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칭찬 쿠폰 세 가지 버전이 교실에 도착했습니다. 예쁘죠? <laughs> 현재 시각은 십육 시 오십구 분, 오후 네 시 오십구 분입니다. 일 분 뒤면 오후 다섯 시네요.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제가 소속된 포항제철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어, 교실 내부와 외부를 어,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퇴근을 잠시 미루고 <laughs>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뭐 청소한 것도 없고, 어, 어? 지금 벌써 <laughs> 조금 전에 어, 십칠 시가 됐어요. 오후 다섯 시가 됐네요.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어, 제가 뭐 영상을 찍는다고 뭐 청소하거나 정리한 거 없이 평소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쭉, 어, 둘러보면 우리 육 학년 삼 반 친구들이 어, 오전 오후 거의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맞나요? 음, 그 정도 생활하는 교실의 모습입니다. 육 학년 삼 반 학생들이 이제 학급 동아리 활동으로 스피드민턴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 스피더민턴, 스피드민턴 <laughs> 라켓을, 어, 지금 이런 식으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교실 뒤편에. <laughs> 이게 아니면 따로 보관할 장소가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또 제가 뭐 전문적인 뭐 라켓 보관함을 따로 구입할 수도 없는 처지라 지금 책꽂이를 활용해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요. 어? 제 모습이 나오네요. <laughs> 어, 지금 왼쪽 교실에 들어와서 왼쪽에, 어, 거울이, 전신 거울 비슷하게 큰 거울이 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눈치 채셨겠지만 우리 육 학년 삼 반에는 또 이렇게 엘이디 시계도 제가 구입해서, 어, 위치시켜 놨고요. 어, 전반적은, 아, 전반적으로 이런 모습의, 어, 교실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삼월 달에, 어, 학생들이 저랑 만든 일 년 이제 계획표인데 지금 이제야 <laughs> 조금씩, 어, 붙이고 있습니다.
선생님 게으르죠. 이렇게 해서 지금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하나 둘씩 붙이려고 지금 작업 중이고, 어, 여기, 어, 제티가 있네요. <laughs> 우리 반 친구들이 우유를 스물 명이나 신청해서 먹어서 뭐 우유, 흰 우유 잘 못 먹는 친구들은 뭐 제티나 뭐 뭐죠? 어, 그런 비슷한 종류의 코코아 분말을 들고 와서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육 학년 삼 반 교실 앞은 바로 화장실이에요. 어, 정면, 어, 앞문의 정면에는 여자, 여자 화장실이 있고요. 뒷문 쪽에는 남자 화장실이 이렇게 위치했습니다. 우리 육 학년 삼 반 친구들이 미술 전담 시간 때 만들어 온 걸 이렇게 복도에 전시시켜 놓았고, 어, 지금 여기 하나는 떨어져 가지고 지금 제가 아직 보수를 미처 못했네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 국어, 어, 사 단원, 어, 글쓰기 논술한 걸 복도에 붙여서, 어, 친구들끼리, 어, 볼 수 있게끔도 전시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동료평가도 했어요. 교실 앞문 앞에는 저희 반 학생들의 사진과 저희 얼굴이 이렇게 <laughs> 어, 안내, 안내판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거기에 이렇게, 어, 부착되어 있고, 어, 이런 모습의, 어, 육 학년 삼 반 교실입니다. 그리고 포항제철초등학교의 모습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복도가 생각보다 넓죠. 이 복도에는 이렇게 우산통도 있고 신발, 신발꽂이, 그리고 뭐 사물함이 남는 경우는 또 복도에서 잠시 보관하고 있고요. 또 전학생이 오면 또 교실 안으로 넣어서 사용하겠죠. 자, 육 학년 삼 반의 어, 교실 바깥과 내부의 어, 풍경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제가 어, 마음에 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학교가 어, 낮은 언덕 위에 있다 보니까 어, 정말 공기가 좋아요. 여기 바로 올라가면 영일대가 나오거든요. 예, 포항 효자동 지곡동에서 유명한 영일대 음, 호수공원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 공원과도 바로 이렇게 걸어서 연결되어 있고요. 학교도 이 층밖에 안 돼요, 높이가. 지금 육 학년 삼 반이 위치한 곳도 이 층이에요, 이 층. 이렇게 화장실이 가까이 있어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이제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이제 냄새가, 어, 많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문 닫고, 어, 생활을 해야겠죠. 지금 이게 뒷문입니다, 뒷문. 음, 뒷문을 열면 또 이렇게 아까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요.
예쁘죠? <laughs> 아, 제 책상은 너무 지저분한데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저의 스피드민턴이고요. 자, 요거는 그냥 제가 가끔씩 활용하는 상자, 준비물 상자. 미끄러지네요. 여기 올려놔야겠다. 자, 그리고 오늘 저희 반 칭찬 쿠폰이 어, 도착했습니다. 세 가지가 도착했거든요. 뿌듯합니다, 여러분. <laughs> 자, 첫 번째 버전, 두 번째 버전, 세 번째 버전. 지금 첫 번째 버전 이백 장, 이백 장이었나? 아, 맞네. 이백 장이 벌써 다 써가지고 저번 주 금요일에 다시 디자인을 조금 수정을 하거나 다시 만들어서 세 가지 종류로 이렇게 디자인해서 주문을 한 게 벌써 월요일에 도착을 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한번 언박싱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열었다. 우와, 예쁘죠? 와, 정말 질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칭찬 쿠폰 세 번째 버전입니다, 여러분. 아까 조금 전에 말했던 그 학교 창문에서 보이던 그 영일대, 영일대 공원에서 영일대 공원으로 봄나들이 본소풍, 어, 가서 찍은 사진을 이렇게 쿠폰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쁘죠? 비행기. 자, 저의 학급 목표, 급훈이라고 해야 되나? 목표라고 해야 되나? 여하튼 저는 학급을 비행기라는, 어, 저만의 목표를 가지고 <laughs> 학급을 이끌고 있습니다. 비전 행복 기계 비행기. 자, 이게 세 번째 버전이고요. 어, 잘 나왔네요. 튼튼하고 재질도 이게 종이여서 또 조, 어, 좋아요. 에이포 용지처럼 얇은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탄력도 있고 튼튼하기도 하고. 이게 첫 번째 버전이고요. 자, 이, 이 두 번째 상자는 몇 번째 버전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한 손으로 열 수 있을까요? 어, 열었다. <laughs> 어? 이것도 새로운 버전 같은데? 야, 이거 두 번째 버전이네요. 이번에는, 어, 스승의 날 때 우리 반 친구들이, 어, 꾸며준 칠판과 이 롤링페이퍼, 그리고 과학시간 때 찍은 사진을 활용해서 또 비행기, 어, 칭찬 쿠폰 두 번째 버전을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쁘죠?
음, 뒷모습은 다 동일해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버전까지 언박싱을 했고요. 자, 그럼 이거는 첫 번째 버전이겠죠? 첫 번째 버전은, 어, 기존에, 어, 삼월 달에 주문해서 지금 활용하고 있는 거랑, 어, 큰 차이는 없어요. 여기 이게 삼월 달에 제가, 어, 최초로 사용을 한 쿠폰인데, 여기서 몇 가지, 어, 요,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그림을 좀 제거하고 요 칭찬 쿠폰 아래에 버전 일이라는 영어 단어만 조금 추가로 이렇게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확인해 볼게요. 짜잔, 여러분. 자, 칭찬 쿠폰 버전 일 이렇게 해서 비행기 다섯 번째 이야기, 이렇게 또 첫 번째 버전 칭찬 쿠폰도 정말 예쁘게 프린트, 프린트 되어 도착했습니다. 예쁘죠? 자, 이게 삼월 달에 최초로 만든 칭찬 쿠폰이고요. 조금 다르죠? 여기 버전 일이라는 말을 추가했고, 요거 오른쪽 하단에 있는 그림 제거했고요. 위에 포항제철초등학교랑 글씨 색깔을 좀 바꿨네요. 크기랑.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육 학년 삼 반의 어, 교실 모습과, 아, 맞다. 요거는 그거예요. 뭐지? 공기청정기. <laughs> 제가 <laughs> 어, 교실이 스물여덟 명이 생활하기에는 좁다 보니까 보통은 여기 앞에 공기청정기를 놓고 사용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들어서 창가 쪽으로 올려버렸습니다. <laughs> 자, 오늘 육 학년 삼 반 포항제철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교실의 어, 모습을 보여드렸고, 또 부가적으로 자, 오늘 도착한 칭찬 쿠폰 세 가지, 첫 번째 버전, 두 번째 버전, 그 다음에 세 번째 버전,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짜잔! 우리 포항제철초 육 학년 삼 반 학생들을 위한 칭찬 쿠폰 세 가지 버전이 오늘 <laughs> 도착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버전입니다, 여러분. 기존에 어, 사용하던 거와 거의 비슷해요. 조금 어, 수정을 가했을 뿐입니다. <laughs> 네, 예쁘죠? 아, 뒷면은 예전 거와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짜잔. <laughs> 여러분들이 어, 만들어준 어, 칠판, 스승의 날 칠판 장식이랑 롤링페이퍼, 그리고 여러분들 과학 시간 때 찍은 사진을 활용해서 이렇게 두 번째 버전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보이나요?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 자, 세, 세 번째 버전. 이게 실제로 보면 선명해요. 거의 어, 사진, 사진처럼 얼굴 표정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에는 제 얼굴에 포커스를 잡다 보니까 이게 선명하게 잘 안 나오네요. 좀 선명해졌나요? <laughs> 자, 세 번째 버전은 우리 봄, 봄에 그 영일대, 학교 뒤편에 있는 영일대 호수공원에 어, 봄나들이 간 사진들을 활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버전, 두 번째 버전, 세 번째 버전, 어, 칭찬 쿠폰 세 가지가 왔다는, 새롭게 왔다는 어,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선생님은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쁘죠? <laughs> 자, 그럼 선생님은 여러분들 쿠폰 도장을 뺏기 위해서 과제를 엄청나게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제가 힘들면 칭찬 쿠폰의 도장을 마구마구 써서 면제 받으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